네, 지금 여기는 동부 센트레빌 복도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왼쪽이랑 반대편으로 호실이 3호실, 4호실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호수간 간섭이 굉장히 적고요. 왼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엘리베이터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왼쪽, 오른쪽으로 한 대, 왼쪽으로 두 대 있어서 총 3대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비상 엘리베이터가 위치하고 있어서 총 4대가 엘리베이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B타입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부 센트레빌 저희 B타입 2호 라인을 지금 보러 왔는데요. 저희 한번 내부 한번 같이 보시죠. 들어오시면 왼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내부 한번 깊이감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쫙 있어서 이쪽에 이제 수납하시거나 하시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제 신발장 공간이 총 3칸 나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열리는 거 한 칸, 그리고 왼쪽으로 한 칸. 해서 여기 우산걸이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은 이제 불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보이지 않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이제 입구 쪽에 바로 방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들어오시죠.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이 붙박이장은 옵션이에요. 그래서 옵션으로 들어와 있어서 내부 한번 보시면 이렇게 옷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왼쪽에는 좀 더 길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B타입 여기 한번 멀리서 한번 잡아주시면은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엄청 넓죠? 그래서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엄청 넓은 공간이고요. 여기 view가 생각보다 엄청 좋습니다. 한번 view 한번 보실까요? 네, 브라운스톤이 보이는 방향인데요. 왼쪽으로는 지금 이제 이천중학교 공간이 보여서 막혀있지가 않아요. 작은 방에서 나오시면은 아까 신발장에 팬트리 룸이 하나 있었잖아요. 여기 하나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마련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이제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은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신축답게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욕조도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우측에 작은 두 번째 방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전층 거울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붙박이장은 확장하면 기본으로 주는 붙박이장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작은 방이랑 동일하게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요. 여기서 보실 거는 여기도 view가 트여 있다는 겁니다. 이쪽이 이제 온천공원 방향이 북서향인데요. 보시면 막힌 거 하나 없이 뚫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서 저도 좀 놀랐는데요. 거실이랑 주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한번 쫙 보시면은 여기가 이 거실 공간인데요. 네. 제가 서 있는데 굉장히 넓어 보이죠, 이쪽이? 네. 그래서 향도 보시면은 아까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이랑 같은 북서향이라서 딱 트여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방 쪽을 한번 쫙 보시면 여기 이제 식탁이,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주방이 넓게 빠져서 수납 공간도 상부장, 하부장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창도 잘 나 있고 냉장고 공간은 두 칸 나 있어서 여기 김치냉장고, 일반 냉장고 넣을 수 있고요. 네, 이쪽 보시면 아일랜드 바로 앞에 공간이 넓게 나 있어서 이쪽으로 식탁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이제 세탁실 공간이 나 있는데요. 공간이 여기 넓어서 이제 세탁 건조기와 세탁기 일자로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여기서 한번 거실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마스터룸 안방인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안방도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은 침대, 킹 사이즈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 나 있고요. 베란다 공간도 넓게 나 있고요. 이쪽 창도 보시면은 거의 뚫려 있습니다. 네, 다 뚫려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창문이 하나 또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할 때 베란다 창이랑 이쪽 창, 양창을 열어서 환기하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이 잘 통하고요. 파우더룸도 굉장히 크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납 공간도 보시면은 틈틈이 나 있기 때문에 이 화장품 넣으실 공간 충분히 나 있고요. 하부장도 동일하게 화장품 공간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쪽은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제가 들어가서 한번 깊이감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한 2인 짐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또 여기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습하지가 않고 환기하기 좋게 또 좋습니다. 샤워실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동부 센트레빌 저희 B타입 매물 잘 보셨나요? 이 매물은 지금 전매와 전세를 동시에 진행 중인데요. 전매는 마피 3,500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이 궁금하시거나 동부 센트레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좌측 상단에 보시면 번호 있어요. 125부동산 연락 주시면은 이외에도 다른 매물 많이 있으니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